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칠 다시 이 단원 올바른 표현 효과적인 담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은 문법 이름이 언어로 바뀌었는데 문장 표현에 들어갑니다. 언어에는 제가 생각하는, 제가 나누는 방식으로는 세 가지, 음운, 단어, 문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문장 안에 들어가는 것이 이러한 문장 표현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높임 표현, 두 번째가 시간 표현, 세 번째가 피동 표현. 물론 여기 피동 표현에는 원래라면 사동 표현과 함께 세트로 나옵니다. 그래서 피동과 능동, 사동과 주동. 그러나 이 교과서에서는 피동 표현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인용 표현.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르고 효과적인 표현. 이건 아닙니다. 사실 앞에서 나왔었던 이러한 문장 표현들을 올바르게 활용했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밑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으로 빠르게 살펴보면 여기 있죠. 첫 번째 주체 높임법. 행동의 주체를 높이는 방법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 그 다음에 께서를 사용한다. 마지막 잡수시다, 계시다, 주무시다와 같은 특수 어휘, 특수 높임 어휘가 사용된다라는 것. 객체 높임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깨, 들이다, 모시다, 엿주다, 베다 이고, 하나 특이한 것은 여기에 님 있죠, 님. 이 님을 그 주체 높임으로 잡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는 객체 높임으로 잡습니다. 이러한 점 기억하시고, 그 다음 상대 높임법이 여기에 이렇게 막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라체가 있다, 해오체, 해체가 있다라고 하면 좀 간단한 것 같기는 한데 일부 학교에서는 그 표 큰 게 있거든요. 그 표 큰 것을 제시하면서 그 표의 내용을 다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아, 그 다음 발화시와 사건시를 통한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그 다음 피동 표현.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서 어떤 동작을 당하거나 영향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피동 표현. 마지막 인용 표현. 다른 데에서 들은 말이나 읽은 글을 문장에 넣어서 전달하는 국어의 문법 요소인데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어디를 한번 볼까요?
삼 번 문제 볼게요. 옳은 것은입니다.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은 화자를 낮추는 저와 존결음의 비음미다를 사용하여 객체? 존결음이를 사용하면 상대 높임법이겠죠? 틀렸고, 주다 대신 드리다는 객체이겠죠? 틀렸고, 디귿은 주격조사 이가 대신 께서와 서술어의 선함언음의 의시를 넣어서 어? 여기까지는 맞죠? 한번 볼까요? 할머니께서는 책을 좋아하시니 어 맞네요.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런 식의 문제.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